또 좌우에 있는 분, 앞뒤 있는 분 보시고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네. <laughs> 예, 우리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어, 옆에 있는 분 바라보시면서 주님은 우리의 신부이신, 아, 우리가 신부죠. 주님은 우리의 신랑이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신랑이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신부고 주님은 우리의 신랑이십니다. 아, 그 제가 이제 다음 내년에 이제 오월 달에 가정의 달에는 이제 가정에 대한 설교를 이제 지금부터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때는 남편과 아내, 이제 그것이 어떤 관계인지를 좀 쭉 풀어서 준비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준비하면서 은혜가 너무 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예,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 또 때가 돼야 되니까 오늘은 또 오늘 주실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팔 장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팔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이백사십구 페이지 로마서 팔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음. 예, 함께 읽겠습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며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아멘. 오늘은 어, 복음의 비전이라는 제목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계속 우리가 화요일마다 어, 복음 제대로 알기, 복음 시리즈를 계속 하고 있는데 오늘은 일곱 번째입니다. 이천육 년도에 미국의 부통령이었던 엘 고어가 불편한 진실이라는 책과 다큐멘터리 영화를 통해서 지구 온난화에 대한 경고를 한 적이 있어요. 혹시 여러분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십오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요. 제가 그때는 신학대학원을 다니고 있었을 때입니다. 어, 근데 그때는 사실 그러한 어떤, 음, 책이나, 어, 다큐멘터리가 나와서 지구온난화, 기후위기에 대한 어떤 메시지를 하더라도 별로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사실 그때만 하더라도 사실 뭐 기후위기다, 지구온난화다 이런 내용들은 들어보지 못한 그런 거의 듣지 못한 내용이었는데 십오 년이 지난 지금은요, 기후위기, 지구온난화는 우리의 일상, 어, 피부로 느끼는 위협이 되었습니다. 지구는 지금, 어, 인간으로 인해 중병에 걸려 있어요.
어, 이제는 더 이상 참 돌이키기가 쉽지 않은 그런 심각한 상태가 되었죠. 나, 아, 남극과 북극에 있는 얼음들은 어, 녹고 어, 그로 인해 해수면은 점점 높아지면서 큰 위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는 여름이면, 여름이면 극한 폭우 이런 말이 더 이상 생소한 단어가 아닙니다. 예, 극한 폭우라든지 극한 추위라든지 폭염이라든지 어, 전 세계가 어, 이상기후로 정말 몸살을 앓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왜 그럴까요? 왜 그렇게 이렇게 지구가 파괴되었을까요? 그 답이 성경에 있습니다. 그 이유가 성경에 있습니다. 인간의 죄와 악에 인한 결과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이 세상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흠도 점도 없는 완전한 상태, 사람이 살기에 최적의 상태가 바로 하나님이 처음에 만들었었던 그 지구의 모습이었습니다. 땅은 모든 생명체에게 안전하고 풍요로운 삶의 터전이 되어 주었습니다. 정말 부족함 없이 모든 인류가 먹고 마시며 누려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은혜의 땅, 축복의 땅이 바로 이 지구였던 것이죠. 그런데 인류의 죄로 인해 인간도 저주를 받았고요. 인간으로 인해 땅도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이렇게 지금까지 이 지구는 고통으로 신음하고 있게 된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계획을 마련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복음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만드신 인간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이 지구를 잘 관리하고 다스리는 그러한 역할을 수행해야 되는데 죄 때문에 그것을 상실하게 되었고, 하나님은 그 인간의 타락한 죄를 회복시킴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회복뿐만 아니라 복음으로 이 전 우주를 회복하고자 했던 계획이 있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요, 비전이 있어요. 복음의 비전은 한 개인의 영혼 구원을 넘어 모든 만유가 회복되는 것이 복음의 비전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한 개인의 구원을 넘어 이 사회와 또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와 또 더 나아가 이 지구가 온전히 회복될 것에 대한 비전과 또 소망을 가진 자들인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 성경을 우리가 로마서를 읽었는데요. 여러분 잘 아시는 요한복음의 말씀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여러분 귀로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일 장에 보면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 절. 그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을 지으시고 창조하신 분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요. 자기 땅에 오매. 그런데 자기 백성이 어떻게 해요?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땅에 오셨다. 이 땅, 이 지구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백성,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피조물, 특별히 인간이 하나님이 지으신 형상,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영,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십이 절, 우리가 그 유명한 그 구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뭐가 되는 권세? 자녀가 되는 권세. 이 십이 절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근데 그 이 구절을 우리가 온전히 이해하려면 그 앞에 절을 봐야 되는데 십일 절에 자기 땅에 오고 자기 백성에게 왔지만 그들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죠. 죄악 가운데 타락한 인간들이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아니하였지만 영접한 자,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을 통하여 이제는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자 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그 복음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타락한 인간들을 구원하고 깨어진 모든 지구의 어, 모든 것을 회복하시려고 하셨던 그 첫 번째가 바로 인간 구원, 사람의 회복이었던 것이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회복된 사람들에게 주님이 마지막 그들에게 지상 명령을 주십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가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복음으로 회복되어진 자들, 하나님이 자기 땅, 자기 백성에 오셔서 그 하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제는 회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들에게 너희는 이제 가서 go into the world. 엔아이브이에 보니까 그렇게 돼 있어요. Go into the world. 세상으로 가라. 우리끼리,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교회에서 모여가지고 우리끼리 있지 말고 예수님을 모르는 세상을 향해 가라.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마지막 명령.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주님께서 한결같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으로 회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Go into the world. 세상으로 가라. 세상으로 가라. 현장으로 가라. 일터로 가라. 예수를 모르는 자들에게 찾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근데 그 만민을 엔아이브이에서 케이제이브이, King James Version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all creature, 모든 피조물이라고 되어 있어요. 만민을 사람으로만 지칭한 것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에게 가서 무엇을 전하라? 가스펠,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구절을 보면서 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졌던 비전은 이 땅에 오셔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것을 넘어, 영혼을 구원하는 것을 넘어 모든 피조 세계를 회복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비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이제 우리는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오늘 이 말씀이 그것을 말하고 있죠. 오늘 이 로마서가 말씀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피조물이 왜 고대합니까? 죄 때문에 타락하여 땅이 저주받아 온 땅이 신음하고 있기 때문에 이 피조물들이 바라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 즉 복음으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이 만물이, 피조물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이건 뭐 뭡니까? 죄 때문에 이렇게 고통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십일 절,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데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 복음을 믿은 자들에게 누려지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영광의 자유를 모든 피조물들도 고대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온 지구가 지금 인간의 죄악으로 인하여 신음하고 있지 않습니까? 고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고, 어, 피조물도 다 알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코로나 때 그 이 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지구가 더 깨끗해지고 대기가 더 맑아지고, 어, 사람이, 어, 사실은 모든 피조물의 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진 하나님의 아들들은 이제는 피조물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정말 온전히 이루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명자인 것을 모든 피조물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 환자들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 참 재밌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무슨 얘기를 듣냐면, 나는 하나님은 좋고, 어? 예수님은 좋은데 예수 믿는 사람들 때문에 내가 예수 못 믿겠다, 이런 말을 제가 종종 들어요. 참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과업과 같은 숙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서 우리를 통하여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과 모든 피조세계를 회복시키고자 하는 사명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야 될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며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비전이 뭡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에 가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자유와 회복을 누리는 것 아닙니까? 우리 역시도 이 죄, 죄악된 세상을 살면서 고통 가운데 신음하며 살지만 우리 역시도 바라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날에 온전한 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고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를 믿고 복음 안에서의 사명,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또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영혼의 회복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예수를 모르는 영혼들의 회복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세계가 회복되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 그리고 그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고대하며 복음의 비전 안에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합시다. 우리는 병원에서 오늘도 일을 합니다. 사람들을 만납니다. 복음으로 전인이 치유되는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책임의식, 세상을 향한, 사회를 향한 책임의식이라면 만물이 복음으로 회복되는 것일진데, 우리 병원, 기독병원의 책임의식이 있다면 환자들이 육신의 회복을 넘어 영혼, 육의 온전한 회복이 되어지는 것, 그것을 위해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환자를 영혼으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직원을 영혼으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변의 가족을 영혼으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육신으로 보면, 사람으로 보면 아, 참 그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영혼으로 주님이 바라보시고 영혼으로 구원하시기를 바랐던 그 주님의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환자들을 바라보고 직원들을 바라보고 가족들을 바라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비전이 이루어지는 저와 여러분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비전, 만물을 회복하시고 전인을 치유하시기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으로 영혼을 바라보게 하시고 직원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가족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일터에서 주님의 사명을 가지고 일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영혼을 바라보듯이 환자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단순히 아픈 사람 육신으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의료진들이 아버지 영혼으로 환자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직원들을 바라볼 때에 저들의 영혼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들의 마음속에 있는 아픔과 상처, 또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눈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가족들을 바라볼 때에 저들의 영혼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저들의 영혼이 구원받고 온전히 세워지고 치유되는 귀한 역사, 귀한 은혜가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이 복음으로 인한 전인 치유의 비전, 아버지 만물 회복의 비전, 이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있는 이 소망의 자리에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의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인도하심이 복음의 비전으로 영혼을 회복하며 만물을 회복하며 모든 환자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기 원하는 모든 사랑 플러스 가족 머리 위에 또 모든 환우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예, 우리 힘차게 구호하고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환자를 이렇게 하면 여러분 영혼으로, 제가 직원을 이렇게 하면 영혼으로, 가족을 영혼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영혼으로, 영혼으로, 영혼으로 구호하겠습니다. 환자를 영혼으로, 직원을 영혼으로, 가족을 영혼으로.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